안녕하세요, 사진 찍는 회계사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출장 갔다가 집으로 돌아가고 있죠. 요즘에 차에서 녹화할 일이 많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오늘도 그래서 역시나 잡담인데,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이랑 조금 이어지는 측면이 있어요. 지난번에 올렸던 게 이제 너 장비 얘기 좀 그만하고 사진 얘기나 좀 해라, 이런 분들에 대한 제 답변, 그런 영상이었죠. 약간 그 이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간혹 되게 안타까운 부분 중에 하나가, 멀쩡히 장비 생활 잘 하시다가 괜히 그 현타 와가지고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볼 때마다 좀 안타까워서 이 장비 생활하기 위한 마인드 셋업, 이런 걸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 사진 생활을 위한 마인드 셋업 영상은 굉장히 많잖아요. 뭐 자기 주변부터 촬영하기 시작을 해봐라, 뭐 사물을 보는 눈 키워라, 줌 렌즈 쓰지 말아라, 뭐 이런 것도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데, 장비 생활을 어떻게 하면 즐거울지에 대한 그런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본질이 장비쟁이니까 한번 이제 그런 영상 하나 만들어 볼까 합니다. 물론 언제나 그렇듯이 오늘 영상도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또 이제 그 화면 보실 필요 없고 그냥 오디오만 들으셔도 될 것 같긴 해요. <laughs> 아무튼 그 이제 현타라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게, 멀쩡히 장비 생활 잘 하고 계시다가 어느 날 문득 내 사진은 너무 평범한 것 같아, 이렇게 장비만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장비를 바꿔도 사진이 바뀌질 않네, 뭐 이러면서 이제 그 현타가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다 무슨 쓸모란 말인가 이러면서. 물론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게 만약에 사진이라면, 내가 사진이 취미인 사람이라면은 빨리 그 본인의 정체성을 찾아가지고 장비질은 좀 그만하시고 <laughs> 사진을 잘 찍는 방향으로 이제 옮겨가야겠지만은, 내가 본질이 장비쟁이인 사람이 자기한테 맞지도 않은 옷인데 사진이란 취미를 굳이 가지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국내에서 사진 촬영하시는 분들이 한 100명 있으면은 그 중에 뭐 거의 90명 정도가 장비가 취미고요. 진짜 사진이 취미다라고 말씀하실 분 한 10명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말을 하면은 이게 굉장히 안 좋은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우리나라 유튜브계나 사진계나 다 장비 관련된 얘기만 하고 기기 관련된 얘기만 하지, 진정으로 사진이나 예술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이 없는 게 진짜 문제다, 이게 본질적인 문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왜 문제예요? 그게 왜? 뭐가 나빠요? 물론 사진 얘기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죠. 사진 얘기하는 사람이 좀 더 많아지면은 그것도 나름 이제 긍정적이고, 국내 이제 사진 얘기를 이렇게 막 자유롭게 비평도 하기 힘든 분위기도 있고 해가지고 좀 더 자유롭게 하면 좋을 수도 있겠으나, 장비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은 게 뭐가 문제야. 근데 이거를 이렇게 적나라하게 얘기를 잘 못하죠. 좀 뭐랄까, 저는 사진보다는 장비가 취미입니다 라고 하면은 그렇게 말하는 사람을 좀 깔보는 경향이 있어요. 말로는 아 그러시죠, 뭐 이렇게 열심히 장비 생활 하세요 라고 말은 하는데 속으로 깔보고 이렇게 약간 천박하게 보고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좀 그렇죠. 예, 뭐 하여튼 그런데 이제 그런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솔직하게 본인의 어떤 취향이나 이런 걸 밝히기 어려운 문제도 있고, 본질적으로 장비쟁임에도 불구하고 꼭 마치 사진을 찍어야 되는 것처럼 오해를 해가지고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게 더 문제라고 봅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야, 사진 취미인 게 뭐가 나쁘냐, 장비 취미보다 낫지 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당연히 계실 테니까, 제가 이제 결론을 얘기하기 전에 앞서 가지고 그 사진 취미가 장비 취미보다 안 좋은 점, 사진 취미의 단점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먼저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사진 취미는 상당히 그 육체적으로 힘들어요. 장비야 그냥 사면 될 일이고, 기껏해 한번 언박싱 해가지고 뜯어낸 다음에 뭐 좀 관리 좀 하면은 끝날 일인데, 사진은요, 그걸 제대로 취미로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촬영 그 과정을 거쳐야만 합니다. 그게 좀 문제라면 문제예요. 그 과정이 누구에게나 다 알맞진 않다는 거. 예를 들어 제가 가끔 그 입금이 되면 <laughs> 장비 리뷰를 하면 이제 풍경사진이나 야경이나 이런 거 찍으러 가는데, 그때마다 굉장히 힘들고, 타임랩스 같은 거 한번 이제 찍으려면은 같은 장소를 여러 번 반복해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 하루 갔는데 뭐 운량이라든지 노을 넘어갈 때 구름이 너무 많아서 이런 게 그 내 뜻에 안 맞아 가지고 아, 이거 도저히 샘플로 못 써먹겠다 이러면은 다음날 또 가죠. 다음날 또 마음에 안 들면 또 다음날 또 가 해가지고, 지난번에 Z5 리뷰할 때는 그 같은 장소를 망해암인가? 거기를 총 3번 갔어요. 3번 가가지고 한 번 갈 때마다 1시간 반씩 타임랩스 돌렸으니까 그 야산에서 혼자서 모기한테 뜯기면서 한 5시간 정도 대기를 탄 거죠. 왔다 갔다 하는 시간 빼놓고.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은하수 촬영하러 갔을 때도 굉장히 고생을 했거든요. 뭐 맨날 가시는 분들한테는 아무것도 아니겠지만은, 지난번에 이제 14금 리뷰할 때 조경철 천문대를 갔었는데, 그때 금요일날 퇴근하고 출근한 다음에 퇴근하고 갈아입으로 챙겨서 서울역에서 좀 이렇게 시간 때우다가 그 다음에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 도착을 해가지고 이 차에서 잤어요. 트렁크 부분 뒷좌석 눕힌 다음에 한 차박을 하고, 은하수가 이제 3시 반 정도 떴으니까 4시 정도 일어나 가지고 사진 촬영을 이제 해가 뜰 때까지 했죠. 그래가지고 거의 밤을 새고 2시간 잤나? 3시간 잤나? 거의 잠을 못 잤죠? 잠을 못 자고 해가 뜨니까 이제 사진 촬영이 안 되니까 그때는 또 운전해서 집까지 힘들게 돌아왔는데, 굉장히 이제 고생을 심하게 했잖아요. 근데 결코 기껏해야 그렇게 해서 얻어낸 게 사진 몇 장 안 됩니다. 그리고 리뷰 영상, 14금 리뷰 영상에는 뭐 1분도 안 들어갔죠. 그래서 약간 <laughs> 억울한 기분이 들긴 했는데, 아무튼 간에 그런 식으로 그냥 어떤 퀄리티를 떠나서 사진을 촬영하는 그 과정 자체가 굉장히 굉장히 그 육체적인 고통을 수반하는 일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 과정이 누구에게나 알맞을 수가 없어요. 그런 거를 이제 진정으로 사진이 취미이신 분들은 그걸 즐기겠지만은, 본질적으로 그게 내가 취미가 아닌 사람들은 억지로 하려고 해봤자 스트레스만 쌓이고 몸이 축나기만 하거든요. 그 풍경사진 한 장 찍기 위해서, 옥상 야경 한 장 찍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이 들어가는지 차마 말도 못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사진 취미를 하다 보면요, 끝없이 자기 자신을 비교하게 돼요. 그 마인드 컨트롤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 제가 장비 생활을 하는데 얼마 전에 알파1을 구입을 했잖아요. 알파1이 뭐 기기가 거의 800만 원 정도 하는 기기니까 아무나 못 사긴 하죠. 요즘에 물량도 없고. 근데 알파1을 제가 구매했다는 것 자체를 부러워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해도 그것 때문에 자기가 자괴감이 들진 않아요. 그러니까 장비 취미를 할 때는 비교를 하게 되긴 하지만은, 비교가 그냥 아, 저 사람 비싼 거 사서 좋겠다, 나는 언제 저런 걸 사보나, 여기까지이긴 한데, 그게 부럽긴 해도 내 자신은 나는 왜 저런 것도 못 살까 이러면서 자괴감이 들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안 그래요? 뭐 가끔 자괴감이 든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은 진정한 의미에서 어떤 물건을 못 샀다고 자괴감이 들진 않거든요. 저도 사실 하셀블라드 H6D 400C 이런 거 한번 꼭 써보고 싶은데, 뭐 굳이 그걸 못 쓴다고 해서 써보고 싶지만, 그 쓰는 사람들이 굉장히 부럽지만 그걸 못 쓴다고 해서 내가 자괴감이 들지는 않는데, 사진은 얘기가 좀 달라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잘 찍는 고수가 굉장히 많고 이 세상에 강자가 진짜 많아서, 제가 요즘에 영상에 좀 그런 걸 느끼는데, 영상 잘 찍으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잘 찍으시는 분을 보면은 내 자신과 비교가 되면서 이게 약간 자괴감이 듭니다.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잘 찍는데 나는 이게 뭔가 하면서 이 심적으로 고통받는 게 있어요. 그리고 특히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그게 정확하게 수치화돼서 표현되기 때문에 이게 끝없이 비교가 돼요. 아, 나는 왜 팔로워가 이거밖에 안 될까? 저 사람은 저렇게 팔로워가 많은데, 저 사람은 좋아요가 평균 2000개, 3000개 찍히는데 왜 나는 이거밖에 안 될까? 뭐 이런 자괴감에 끝없이 시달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취미로 즐기려고 시작을 했지만은 그런 것을 완전히 떨쳐내지 못하면은, 근데 떨쳐내기 쉽지 않아요. 그 인성적으로, 그러니까 인격적으로 거의 최고의 경지에 오른 사람만 그런 것에서 자유로울 수 있지, 저 같은 일반적인 사람은 그 내가 만약에 취미가 사진이라면은, 내가 사진에 좀 진심이라면은 그런 게 끝없이 나 자신을 괴롭힐 것 같아요. 만족이 안 되고 즐겁지 않은 거죠. 그래서 그 사진 취미 가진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사진 취미는 가족과 불화를 유발할 수 있는 많은 요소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냥 이제 가족들 촬영하는 정도 말고요. 예를 들어 뭐 진짜 진심으로 야경을 촬영한다든지 풍경을 촬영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모델을 구인을 해가지고 개인 작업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를 하다 보면요, 당연히 가족과 불화를 유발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아직 뭐 총각이시면은 그런 <laughs> 결혼을 안 한 이제 뭐 처녀 총각이면은 상당히 이제 그런 부분에서 자유롭겠지만은, 그 결혼해가지고 자녀가 있고 배우자가 있으면요, 그게 상당히 힘듭니다. 예를 들어 아무래도 이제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일출이나 일몰 때 풍경 사진이 가장 예쁜데, 풍경 사진 촬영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이제 일출이나 일몰 때 어디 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아침이거나 아니면은 저녁 때잖아요. 결국엔 가족들하고 시간 보내기가 어려운 점이 있고, 또 야경도 뭐 만만치 않죠. 네, 집에 안 들어오잖아요. 어디 뭐 산에 올라가서 집에 안 들어오고, 또 그 모델을 구인하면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남자 사진가가 여성 모델을 구인해서 개인 작업을 하는데, 그 여성 모델하고 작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그런 면이 있죠. 그 와이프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런 현실적인 문제들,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 떠나가지고 문제가 있는 건 사실이니까, 그런 현실적인 문제들 때문에 갈등이 생길 수 있는 요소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가족 촬영을 하는 경우에도 문제가 생기는데, 그냥 뭐 라이트하게 가족분들 촬영하는 경우에도 그만 좀 찍지 하고 약간 안 좋게 피드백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상대방이 배우자가 그런 걸 이제 촬영한 걸 별로 즐기지 않으면은 싫죠. 사진 좀 그만 찍어라 이렇게 답이 날라오는데, 뭔가 진심으로 진정으로 어떤 거를 만들겠다 라고 했을 때는 상대방이 그게 동의가 안 되면, 예를 들어 내가 여행을 갔는데 이번 여행에 가서 작품 사진을 좀 찍어 오겠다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게 상대방이 동의가 안 되면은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저도 약간 이제 그런 면에 있어 가지고 늘 줄다리기를 하는 편이라서 상당히 <laughs> 유튜브 때문에 좀 줄다리기를 하는 편이 있죠. 그런 게 좀 있어요. 모든 취미가 가진 속성이긴 한데 사진 취미도 그렇게 약간 가족 간의 불화를 유발할 수 있는 속성이 굉장히 강해요. 장비 같은 경우는 이제 근데 상당히 좀 그런 게 덜하죠. 물론 아내 몰래 너무 질러가지고 돈을 많이 써서 혼날 수도 있겠지만은, 글쎄 뭐 사진 쪽은 다른 취미에 비해서 오디오라든지 뭐 아니면 자동차라든지 이렇게 오토바이, 뭐 자전거 이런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단가가 저렴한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억대까지는 안 올라가잖아요. 대부분 뭐 한 1,000만 원, 2천만 원대에서 끝나니까 억대를 돌파하는 다른 취미에 비해서는 금액적으로 그렇게까지 부담이 엄청나게 심한 취미는 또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자기가 이제 쓸 수 있는 용돈 한도 내에서만 와이프한테 거짓말만 안 하면은, 근데 거짓말은 장비쟁이가 이제 꼭 거짓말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거짓말만 하지 않으면은 특별히 뭐 불화가 있을 그런 것도 없잖아요. 그냥 사가지고 언박싱 해가지고 집에다 진열해 놓는 건데, 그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사진 취미가 다 좋은 건 아니다, 단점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늘 그렇지만, 모든 일이 그렇지만 자기 자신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진짜 진정으로 좋아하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요. 내가 진짜 진정으로 좋아하는 게 장비라면은 어거지로 내가 사진 취미를 가지려고 해봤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 사진 실력이란 거는 쉽게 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장비 취미는 좋은 점이 내가 어떤 거를 사가지고 좀 쓰다가 팔고 비싼 걸 사면은 만족감이 생기고, 그것도 팔고 또 비싼 걸 사면은 또 만족감이 생기고, 그러니까 점점점 비싼 걸 사다가 가장 비싼 걸 사면 또 만족감이 생겨요. 더 이상 좋은 게 없으니까, 야, 내가 지금 끝판왕을 샀다. 알파1이랑 50금을 사면은 만족감이 들죠. 그렇죠? 왕덱스에다가 L렌즈 쫙 깔아 놓으면은 만족감이 들죠. 안 그러겠어요? 그런데 이 사진 쪽은 만족감을 느끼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 취미 활동은 결과적으로 즐겁기 위해서 저는 하는 거라고 봅니다. 괴로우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즐거움이란 걸 얻는 그 포인트는 사람마다 다른데, 아무리 과정이 고통스럽고 어쩌고저쩌고 해도 딱 잘 나온 한 장의 사진을 촬영했을 때 얻는 즐거움이 굉장히 강한 사람은 본질적으로 사진 취미예요. 이제 그런 분들은 고통스럽고 괴로워도 나가서 사진 찍어야 돼. 찍어서 그 한 장의 결과물을 얻어냈을 때 그 쾌감을 느끼면 되는 거니까 만족이 되고. 그런데 사진이 취미가 아닌 사람은 일단 그런 과정을 억지로 따라 해봤자 고통스럽기만 하고 그 결과물에서도 쉽게 만족이 안 되니까 역시나 뭐 특별히 효용이 없고. 근데 그런 와중에 남들이 다 사진이 꼭 좋은 것처럼 장비 취미인 게 안 좋은 것처럼 얘기를 하다 보니까 거기에 휩쓸려 가지고 자기 자신을 모르고 사진 취미로 넘어가면은 스트레스만 받다가 취미 자체를 접게 되죠. 그런 게 상당히 안타까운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접고 나서 평화를 얻으면 뭐 그것도 나름 뭐 의미가 있겠지만은, 그냥 자기 자신을 잘 알고 나는 장비가 내 취미였는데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장비질이나 계속했으면 즐거웠을 텐데 그 뭐 자괴감 느끼고 스트레스 받다가 장비 다 팔고 금전적으로 손해보고 그냥 후회되고 막 이렇게 시간을 보내야 되잖아요. 참 그게 안타까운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얘기로 이제 마무리를 하자면은, 저는 장비 생활하는 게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즐겁고요. 왜냐면 스트레스 받을 일이 별로 없고, 사고 싶은 게 있으면은 돈 모아서 사면 되고, 또 촬영하는 것도 그냥 간단하게 내가 어떤 주제를 표현한다거나 어떤 소재를 찾아가서 그거를 파본다거나 이런 거 귀찮고, 야경 촬영하는 거 힘들고요. 은하수 촬영하는 거 고통스러워요. <laughs> 그리고 풍경 사진 찍을 거면 막 그 날씨에 영향 받아야 되고 등 과정도 귀찮고, 물론 입금이 들어오면은 이제 샘플샷을 촬영해야 되니까 나가긴 하는데, 그런 거 이제 <laughs> 그건 이제 약간 별개 얘기고, 평소에는 그냥 제가 어디를 가서 그 상황을 기록하는 정도만 즐깁니다. 근데 그거는 뭐랄까, 그러니까 아무런 타인에게는 의미가 없는 사진들이에요. 그래서 포트폴리오 계정도 얼마 전에 겨우 하나 만들었는데, 지난번에 이제 그 모델분 캐스팅 하다가 실패를 몇 번 했는데, 그게 이제 사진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러면은 보여줄 사진이 없는 거야. <laughs> 제 인스타 가보면은 다 이제 와이프랑 놀러 다니면서 찍은 여행 사진밖에 없고, 그 여행 사진도 보면 막 엄청 막 잘 찍고 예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제가 가서 촬영한 사진이거든요. 진짜 예쁜 사진을 촬영하기 위해서는 여행을 가서 그냥 랜덤하게 돌아다니면서 촬영하면은 예쁜 사진이 안 나와요. 제가 일전에 그 굉장히 좋아하는 박지성 작가가 이제 파리에서 촬영한 에펠탑을 배경으로 한 그 불꽃놀이 사진이 있었는데, 아무리 봐도 이게 장노출인데 그 불꽃놀이 축제를 하는데 파리에서 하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삼각대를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핀 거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전시회 때 놀러 가서 한번 물어봤어요. 이거 어떻게 촬영한 거야? 그랬더니 이제 그때 얘기를 해줬는데 5시간 전부터 와가지고 대기를 했대요. 삼각대랑 자기 서 있을 자리를 마련해 놓고 그 같은 장소에서 5시간을 기다린 끝에 불꽃놀이 시작을 할 때 그런 멋진 사진을 전시회를 해서 남에게 보여줄 만한 사진을 촬영할 수 있었던 거죠. 그 비슷한 예 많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케이치 작가님도 전시회 같은 데 가보면은 막 그런 얘기를 해주세요. 이 사진을 어떻게 촬영했는지. 그러면은 그 과정이 정말 고통스럽고 괴롭고 막 많은 노력이 필요한 게 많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와이프랑 여행 가가지고 그런 걸 할 수가 없어요. 없어. 예, 그런 거 할 수 없어. 우리는 그 아침, 점심, 저녁 맛집 가서 웨이팅 걸고 밥도 맛있는 거 먹어야 되고, 저녁에 맥주도 한잔 해야 되고, 그 유명한 랜드마크 가가지고 인증샷도 담아야 돼가지고 바빠요. 시간이 없어요. 사진 찍겠다고 막 5시간씩 거기서 기다린다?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근데 그런 상태에서는 남에게 보여줄 만한 사진을 촬영할 수가 없습니다. 망고불면의 진리예요. 물론 이제 가다가 우연스럽게 굉장히 예쁜 사진을 얻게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런 거 확률적으로 굉장히 낮고요. 그 멋진 여행 사진은 여행을 포기해야 나옵니다. 뭐 <laughs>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아이러니긴 한데, 멋진 여행 사진은요, 그냥 랜덤하게 여행 다닌다고 나오지가 않아요. 굉장히 유명한 경식 필름의 경식님과 이제 그 보라님도 말씀을 하는 거, 인터뷰하는 걸 이제 언론이랑 인터뷰하는 거 들어보면은 아무래도 그렇게 콘티를 짜가서 연출을 하고 영상을 녹화하다 보면은 여행 자체를 좀 못 즐기는 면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걸 제가 봤거든요.
보면은 굉장히 영상 맛깔나게 찍어 오시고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고 팔로우도 많고 구독자도 많고 다 열광하잖아요. 근데 그런 결과물을 촬영하기 위해서는 여행을 포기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저 같은 케이스는 그게 일단 안 돼요. 내가 그거를 그닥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일단 우리 와이프는 하고 싶은 마음이 1도 없기 때문에 현실적인 제약도 있고, 이제 제가 근데 이런 거를 나 자신을 알지 못하고 내 지금 처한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시도하면은 일단 하는 나도 고통스럽고 와이프도 고통받게 되고, 또 결과물도 거기에 만족스럽지 않아 가지고 또 남한테 비교를 하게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서 흥미를 잃고 스트레스 받고 이러는 건데, 저는 그냥 특별히 제가 하는 거를 사진 생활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카메라 사용하는 정도라고 보는데, 그 정도 해서 즐거워요. 남들이 잘 못 써보는 카메라 대부분 다 사용해보고, 라이카도 써보고 캐논도 써보고 니콘도 써보고 소니도 써보고 다 써보고, 막 렌즈 이 렌즈 저 렌즈, 또 유튜브 하다 보니까 뭐 출시를 하기 전에도 만져볼 기회도 생기고, 이런 과정이 굉장히 즐거워요. 그리고 그냥 뭐 특별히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없으니까. 근데 아마 저랑 비슷한 분들이 대다수일 거야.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여러분들이랑 100명 있으면 90명은 저랑 비슷할걸요? 그러니까 장비 얘기하는 쪽이 조회수가 더 높지 않겠어요? 사진 얘기하는 것보다는? <laughs> 여러분들 성향이 그런데 스스로를 알고 괜히 자기한테 맞지 않는 옷인데 그 옷을 입으려 할 필요가 없다. 사진 취미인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그 타고난 기질이 거기에 맞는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은 그렇게 사진을 촬영하게 내버려 두면 되고요. 우리 같은 그냥 대다수 일반적인 사람들은 장비 취미를 가지면 됩니다. 그리고 사진 취미인 사람들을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근데 가끔 이제 괴물들이 있으니까 자극은 받죠. 똑같은 카메라를 쓰는데, 아니면 가끔 와, 저 사람은 나보다 카메라가 별로 좋지 않은 걸 쓰는데 이렇게 예쁜 사진을 찍는다고? 라고 그런 생각이 들면서 자극을 받을 때가 있는데, 원래 사진은 사람이 찍는 거지 카메라가 찍는 게 아니라서 좋은 카메라 쓴다고 좋은 사진 나온 것도 아니고요. 좋은 사진을 촬영할 줄 아는 사람한테 나쁜 카메라 쥐어준다고 해가지고 좋은 사진이 안 나온 것도 아니에요. 원래 좋은 사진이랑 카메라 약간 별개예요. 물론 이제 그 촬영하는 장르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좋은 사진이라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장르 있잖아요. 우리 흔히 보는 장르는 카메라의 성능과 그렇게까지 상관은 없어요. 렌즈는 좀 타긴 하지만. 아무튼 그러니까 그런 괴물들을 보면서 아, 내가 장비가 더 좋은데 저거보다 못해라고 생각하는 거는 조금 이치에 맞지 않는 부분이 있고, 또 가끔 자극을 받을 수는 있겠는데 그냥 자극 받고 잊어버리세요. <laughs> 그거는 이제 타고난 거야. 그 사람들은 따라갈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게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거다 라고 하면은 그쪽으로 가시되, 거기에 수반되는 여러 가지 문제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거를 내가 커버하고서라도 사진 취미를 가질 정도로 내가 사진을 좋아하나? 그러면 아마 아닐 겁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그냥 뭐랄까 그렇게 그 자극을 주는 상대방이 있으면은 보고서 좋아요 한번 누르고 와, 이 사람 대단하네, 멋지네 하고 잊어버리세요. 괜히 그거 흉내 내봤자 고통스럽고 스트레스만 받게 됩니다. 나랑 그 사람은 다른 거예요. 사람마다 취한 상황도 다르고 능력도 다르고 어떤 기질도 다르고요. 그 남에게 좋은 자극을 받아서 발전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케이스는 소수고요. 대부분은 그냥 자극 받아봤자 거기서 끝이니까 어거지로 뭐 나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 발전하는 게 즐거운 사람은 발전하는 쪽으로 가서 나의 즐거움을 찾으면 되지만, 발전하지 않아도 즐거운 사람은 발전하는 과정이 더 괴로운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발전하는 즐거움보다 발전하는 과정에서 얻는 괴로움이 더 큰 사람은 굳이 그 길을 걸어갈 필요가 없는 거죠. 결과적으로 취미는 기분이 좋으면 장땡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진짜 기분이 좋은 게 뭔지를 잘 고민해 보셔가지고 아마 대부분은 저처럼 그냥 카메라 좋은 거 사가지고 신기종 좀 만져보고 사진은 그냥 뭐 그냥 저냥 그냥 뭐 그냥 이렇게 촬영하고 이런 곳에 더 마음이 편하고 즐거운 케이스가 많을 테니까 굳이 그 소수의 사람들 멋져 보인다고 거기에 빨려 들어가서 그 고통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그 전국에 계신 장비쟁이 여러분들, 우리를 위해서는 특별히 이렇게 멘토가 되어줄 만한 사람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은 사람들은 사진 잘 찍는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과 우리는 다릅니다. 그 정점에 서 있는 그 몇 명의 사진 잘 찍는 사람들은 기질적으로 타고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뭐 프로 작가나 아니면은 굉장히 인스타에서 인기가 있는 그런 사람들이 하는 말에 너무 휘둘릴 필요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 찍는 사진은 그 자체로 대단하고 저도 좋아하는 작가분들 많지만은 그 사람들과 우리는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을 좀 흘려 들어야 될 필요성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기죽지 말고 즐겁게 신제품 나오면은 열광하고, 내가 쓰지도 않을 스펙이지만 있으면 좋은 거니까 막 이렇게 연연해 한번 보시고 그런 걸 이제 즐기시고, 그래서 사보시고 <laughs> 네, 마음에 안 들면 또 팔고 그런 과정에서 재미 느끼면 되는 거죠 뭐. 그게 아무것도 잘못된 게 없다. 굳이 사진 취미를 가지실 필요가 없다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또 이제 마저 남은 길 잘 올라가 보도록 하고요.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